와, 태풍이 지나가고 바다가 갑자기 잔잔해졌습니다. 기가 막히네요. 아주 멋있습니다. 이야, 좋다 좋다. 또 잡아보자. 아, 나 땡겼는데 이씨. 아, 왔어. 그렇지, 걸었어. 오케이, 따라왔습니다. 가만히 있었더니 혹 땡기네 이 자석. 반갑다. <laughs> 반갑다 이놈아.
For me and you. And I think to myself, what a wonderful world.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군산 새만금 여기저기 이짝 저짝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낚시를 하는 뭐뎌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네, 오늘도 낚시를 가는데요. 지나가다 보니 또 중날물에 뭔가 좀 나올 것 같아요. 잠깐이라도 던지고 오늘 저녁에 야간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낚시꾼이라면 새만금 방조제를 지나칠 수가 없죠. 예, 잠깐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따, 아직까지 바다가 화가 풀리지 않은 것 같은데요. 어제 그제 승질이 승질대로 겁나게 나더만. 어우, 너울성 파도가 대단한데요. 그래도 저기만 넘기면은 뭐가 있지 않을까. 던져볼까? 네, 오늘 물 때는 일물이고요. 간조가 오후 5시 27분, 현재 시간 5시 7분입니다. 간조가 거의 다 됐는데요. 물이 많이 빠지지는 않는데 아유, 안 되겠습니다. 파도가 너무 심해서 비거리도 그렇고 그래서 포인트 이동할게요. 잠시 들린 거예요. 그냥 가. 자, 저의 믿음의 포인트 대장도. 오늘은 여기에서 삼재급 이상의 고기만 잡도록 하겠습니다. 슬슬 날이 저물기 시작합니다. 아, 좋습니다. 살짝 어두워졌고 간조에서 30분이 지난 상태니까 자, 슬슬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어두워지면은 가망 있습니다. 자, 가자. 자, 큰 놈만 잡아가자. 갈치가 들어오고 있나 봅니다. 옆 조사님이 입질을 받았다고 합니다. 입질 두 번 받았는데, 하하. 그렇지. 아, 드디어 왔네. 아, 진짜. 히트. 이번 제대로 걸렸다. 안 빠진다.
이번엔 제대로 걸렸다. 에이, 아, 빠지지 마라. 에이. 제발 빠지지 마라. 제발 빠지지 마라. 에이. 오케이, 드디어 한 마리 했네. 와, 징그럽다. 징글징글하게 안 나오네. 또 빠진다니까. 왜 이렇게 잘 빠지는 거야 오늘따라. <laughs> 아주 크지는 않습니다. 자, 이리 하여 또 한 마리. 오케이. 예. <laughs> 들어오긴 들어왔다니까. 지금 이대로 많이 멎어 있었으면 좋겠네. 만족까지. 구워 드셔야죠. 바람아 멈추어 다 오오오오오. 금방 딱 쳤는데 또 안 무네. 안 따라오네 이 자식이. 나이스 히트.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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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오케이, 히트. 빠지 말아라. 씨알 좋다. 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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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지. 아, 잡았습니다. 아, 이거 좀 큽니다. 아, 삼지 안 나오네 이거. 아, 나 이게 서운하네. <laughs> 자, 이건 내 거. <laughs> 아, 까비. 아, 왜 물었다 놔. 소심하게. 아, 물어라 좀. 따라오지 말고. 그렇지, 히트. 따라왔어. 오케이, 히트. 따라왔습니다. 오, 빠졌어 또. 아, 미쳐버리겠네. <laughs> 또 빠졌네. 또 빠졌네. 아, 몇 마리 빼먹는 거야 오늘. 그렇지, 히트. 오케이, 이번엔 정확히 물었습니다. 오케이, 히트. 자, 초들물에는 거의 안 나오다가 이제 중들물 넘어서 이제 가다 보니까 갈치가 무리가 들어온 것 같습니다. 초들물에 조금 애를 봤는데요. 자, 다 갈치 한 마리. 좋다. 물 들어올 때 저어야 됩니다. 이거 돌리는 건 봐봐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멈추게 되잖아요. 왔다가 다운되거든요. 이렇게 계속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이게 멈추는 거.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만 하면 잘 물어요.
야, 아깝다. 후룩 챘는데 안 걸렸네. 까비네. 갈치는 있는데 꺼내질 못하네. 자, 또 한 마리 걸었습니다. 많은 마리수는 아닌데, 자, 삼지 조금 안 되네 이것도. 오케이, 좋습니다. 자, 뽑아내. 자, 뽑아내. 텐야가 좀 괜찮아요. 텐야 한번 드려볼까? 있어, 있어, 있어. 아니, 영상을 켜야 되는데 영상만 어디 희한하게 카메라만 끄면 고기가 나오네. 희한하네. <laughs> 이번엔 이 집. 희한하게 카메라만 켜면 안 무네. 희한하네 진짜. 근데 카메라 켤 때 안 물었어요. <laughs> 속상하네. 나 지금 7마리 잡았는데 시간 계산하면 1시간에 한 마리 꼴이지 뭐. 시청자 여러분, 또 안녕하십니까. 갑자기 왜 인사하냐고요? 아, 어제 늦은 시간 동안 찬바람 맞으면서 막 열심히 했는데 꼴랑 7마리 잡았거든요. 근데 갑자기 오한이 와가지고 제가 너무 추워가지고 영상을 마무리도 못 찍고 다시 들어갔습니다, 집에. 아, 그래서 어제는 1물이었는데 오늘 2물이거든요. 황금물때 2물을 또 포기할 수 없어서 이렇게 패딩 조끼 따뜻하게 옷 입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낚시하러 또 출발하시죠. 아, 갑자기 날씨가 추워져 가지고 우리 여러분들도 환절기 지금 갑자기 추워졌어요. 정말 감기 조심하셔야 됩니다. 오늘 황금물때인데 이물이 제일 좋아요.
저는 이제 곧 가야 되는데 오자마자 가야 되는데 전주에서 와가지고.
아하이, 아이쿠야, 이물이 제일 좋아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오늘 갈치가 좀 나오는데요, 그죠? 오늘 이물이라서 제일 잘 잡힐 때긴 한데. 예, 저쪽에서 많이 나오셨네. 좀 잡으셨어요? 오, 좋다.
이게 숭어인지 뭔지 뭐예요 이게?
아니야, 그거 저 오뎅 만든 게 있죠, 오뎅. 예. 어묵 만든 재료 이름 까먹었네 갑자기. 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오늘. 어제 6시간 동안 7마리 잡네, 7마리. 오늘 하면 날 없어요. 거의 끝물이라서 갈치가 곧 끝날 수도 있어요. 자, 오늘은 그래도 어제보다는 갈치가 좀 있습니다. 어제는 정말 갈치 없었는데. 히트 한 마리가 또 왔습니다. 보통, 보통, 보통. 오늘이 날인가? 얼렁얼렁해요, 얼렁얼렁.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Let's go, let's go, let's go. 쉬지 말고. 아니, 막 던져요. 왜냐면 던진 순서대로 꺼내면 안 걸쳐. 그냥 상층하고 중층만 하는 거예요. 히트. 오케이, 씨알 좋다. 오케이, 마리 막 건져냅니다.
이게
자, 바로바로 갑니다. 시간 없습니다. 다 어제 진짜 없었어요, 갈치. 막 죽을 뻔했어. 오신 분들이 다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었어. 갈치 엄청 많네. 히트. 야, 뭔 일이래. 어제는 7마리밖에 못 잡았는데 오늘 갈치가 무지하게 들어왔네요. 이게 뭔 일이래. 어우, 씨알 좋다 이거. 어우, 씨알 좋다. 무겁다 무겁다. 자, 삼지 좋습니다.
낚싯대를 알아보나?
네, 써있어요. 갈치 전용. 와, 씨알 좋다. 와, 좋습니다 이거.
대박.
삼지 오버. 오케이, 삼지 오버 좋습니다. 삼지 오버 좋습니다. 물 들어올 때 저짜잉 갑니다. 리트리버만 하지 말고, 그냥 감는 것만 하지 말고 감다가 멈춰주는 걸 많이 멈춰주는 횟수가 많으면, 예, 그만큼 바이트, 그냥 무는 확률이 높아져요. 이건 삼치와 다르게 계속 감으면 안 물어요. 자, 우선 연타 3마리. 자, 멈추지 말아라. 야, 오늘 바람이 지금 겁나 세다게 해가지고 제가 나올까 말까 나올까 말까 하다가 좀 나왔거든요. 근데 괜찮네, 바람이. 편하게 왼쪽으로 던지면 제가 알아서 피해서 던질게. 우럭도 많이 커졌어요 지금 이제. 뭐야, 나 끊어졌나? 끊어진 것 같아. 핀돌의 연결 부위가 끊어졌습니다. 얼마나 많이 던졌으면은 핀돌의 모가지가 부러질 정도야. <laughs> 네, 제가 다 공부해서 하고 있어요. 오케이, 히트. 풀만큼의 사이즈가 아니라서. 자, 또 한 마리 왔습니다. 중따마. 이거는 오케이, 중따마. 좋다 좋다. 오늘 조업이다. 이. 오늘 조업이다, 조업. 그렇지, 따라왔어. 느낌 딱 왔어. 이. 히트. 오케이, good shot. 덩금은 납니다. 오늘은. 어제는 아니었는데
오늘은 그래서 그냥
오늘 분량 나왔습니다. 오늘 이 정도 분량 나옵니다. 중들물에 이 정도면은 상당히 양이 많은 거지.
텐트 맞아, 텐트.
좋습니다. 올라이숑. 들어왔네. 이게 뛰네, 뛰어. 그렇지, 왔어. 오케이, 히트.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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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히트.
오, 사이즈 좋네요.
정확히 후킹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좋습니다. 바람아 멈추어 다. 오오오오오오.
그 노래를 안다고 봐서 몇 살이요? <laughs> 그 노래를 안다고 하면 나랑 친구인 것 같은데? 정말요? 나랑 17살 차이밖에 안 나네. 그 노래를 어떻게 알지? <laughs> 따란 딴 딴 딴 딴. 바로 한 마리 딱 걸어야지 내가 또. 네, 이렇게 낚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물에서 이제 만조까지 봤는데요. 시간은 대략 한 3시간 반 정도? 아, 오늘은 그래도 입질이 좋아가지고 그나마 쌈박하게 잡았는데 만조 들어가지고 이제 소강 상태가 됐는데 그때부터 잘 물지 않습니다. 자, 오늘 얼마나 잡았나? 아이고, 얼마 못 잡았네. 자, 이렇게 하니까 삼지급 좀 안 되는 것도 있고요. 삼지급 약간 넘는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잡았습니다. 아, 네, 확실히 이 10월 초가 되니까 찬바람이 들고 시작하니까 확실히 개체수가 정말로 많이 사라진 것 같습니다. 아, 그전처럼 폭발적으로 막 올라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씨알이 조금 어느 정도는 있습니다. 한 가지 안 좋은 소식은 갈치가 올해는 한 10월 중순까지 하면은 좀 끝나지 않을까 좀 아쉬운 생각이 있습니다. 네, 오늘 낚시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네, 저는 다음 영상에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
Ever since the day that you went away, you went away. You've been sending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